안녕하세요, Richnomad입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무더운데요. 주식시장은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오늘도 코스피가 49포인트나 오르면서 거의 1.6%가량 올랐는데요. 이 랠리가 도대체 어디까지 갈런지 정말 기대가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살짝 걱정되기도 하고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는 어떠신가요? 제가 오늘 저희 리노클럽 분들 그 계좌 수익률 한번 설문조사 해봤거든요. 재밌는 결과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뒤에서 한번 같이 얘기해 보시죠. 주식시장 살짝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25년 코스피 상승률은 32%를 돌파했습니다. 어마어마한데요. 미국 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마감한 걸로 따져보니까 7월 달에도 벌써 3.6%가 올랐고요. 올해 32.7% 코스피, 코스닥은 17.6%가 오르는 어마어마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S&P 500도 지금 올해 6.5%, 나스닥도 6.7% 올라주고 있는데요. 시장은 이렇게 뜨거운데 개인 투자자의 수익률은 어느 정도일까 궁금해졌습니다. 물론 제 수익률은 여기를 따라가고 있나? 얼마나 따라가고 있나? 이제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 그 얘기를 한번 같이 해볼까 합니다. 일단 제 포트폴리오는 이제 몇 번 공개를 했었는데요. 일단은 상승장이라서 제가 공격수로 좀 분류하는 그쪽 그 종목들은 성과가 좋지만 이제 일부 수비수 종목들은 좀 아쉬운 종목도 있습니다. 전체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한국과 미국으로 나눠지고 공격수, 공격형 미드필더, 수비형 미드필더, 수비수, 골키퍼 이렇게 좀 이제 나눠놨는데 지금 저는 굉장히 지금 종목수를 많이 줄여갖고요. 국장에는 한 12종목, 미장에는 한 5종목 정도밖에 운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압축돼서 거기서 안에서 이제 조금 비중 조절만 하고 있는데 일단은 공격수들의 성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타임폴리오 이 두 형제들은 미국과 한국의 이 공격수들은 연일 사상 최고가를 계속 갱신하면서 가고 있고요. 또 금융주들 워낙 좋다 보니까 금융 고배당도 성과가 엄청 좋고 배당도 잘 나오고 있고 KODEX 200 타겟 weekly covered call도 잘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는 조금 아쉬운 상황이고 KODEX 200이나 맥쿼리인프라는 그럭저럭 KODEX 200도 괜찮긴 한데 제가 조금 늦게 사서 수익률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맥쿼리인프라는 그래도 배당 포함하면 올해 수익률이 10%가 넘어가니까 물론 배당금은 8월 달에 나옵니다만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 플러스 고배당주가 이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제가 3월인가 4월인가 샀는데 수익률이 지금 36%? 이 정도 돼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 많이 못 산 게 좀 <laughs> 아쉽긴 합니다. 미국 종목들이 조금 아쉽고 여기는 특히나 이제 채권 혼합이어서 그렇게 많이 못 가고 있고요. 이건 버퍼 종목이다 보니까 내년 3월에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어차피 골키퍼로 놔둔 거고, 미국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 메타가 굉장히 잘 가고 있고요. 알파벳은 조금 아쉽고, 요 수비수들은 그냥 수비수 역할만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의 수익률이 궁금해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리노클럽 분들하고 제 지인들한테 수익률을 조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리노클럽 분들 오늘 투표를 한번 해봤거든요. 0에서 10%, 10에서 20% 수준이 많았습니다. 0에서 10%가 한 43명인가 이게 했는데 20명이 거의 절반 정도가 한 10% 안쪽에서 수익이 났고, 10에서 20%까지 수익을 낸 분이 18명, 그리고 20% 이상 낸 분이 두 분이나 계셨습니다. 와, 한 분은 아예 계좌 보여주셨는데요. 25%의 수익률을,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주셨고, 마이너스로 가 있는 분들도 두 분, 10% 초과 마이너스도 한 분 계셨네요. 빨리 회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예전에 계좌 뭐 한 2억 몇천 투자하고 있는 친구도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랑 그리고 이제 퇴직 후에 지금 IRP 운용하고 계신 분도 한 14% 정도 수익을 내고 계셔서 아주 양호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2월 말, 그러니까 3월 초부터 운영을 했으니까 두 달 빼야죠. 지금 한 4개월 만에 이 정도 수준이니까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내고 있는데, 저는 그럼 얼마나 <laughs> 수익률이 난지 궁금하신가요? 네, 어쨌든 제 수익률은 지금 실현 수익하고 평가손익을 더해서 보면 오늘 기준으로 12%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국장이 워낙 좋다 보니까 국내 비중을 70으로 늘려놓은 상황이고요. 국내 70, 미국 30이고, 이 미국에는 이제 국내 상장 미국 주식 ETF를 포함한 숫자입니다. 배당주 비중은 지금 이제 한 89% 정도까지 좀 낮춰져 있는 상태고요. covered call을 조금 올려놨습니다. 지금 미국이나 국내나 너무 올라가 있다고 보고 약간 횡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covered call을 조금 늘려놔서 17.6%까지 올라갔고요. 채권과 약간 좀 안전자산 쪽에 한 30% 정도 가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수익률은 얼마이신가요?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남들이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하셨죠? 근데 뭐 남들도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무리 뭐 코스피가 30%가 넘었다고 해도 그렇게 따라가는 사람은 사실 개인 투자자는 거의 없습니다. 너무 뭐 포모를 느끼실 필요는 없고요. 전체 계좌로 봤을 때는 이 정도가 평균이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수익률을 잡다 보면 내 목표 수익률을 얼마라고 잡고 가냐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장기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냐도 더 중요한데, S&P 500이 10년 평균 수익률이 13.5%입니다. 이게 지금 스파이로 제가 거꾸로 한번 뽑아본 건데, 환율 효과를 제외하고 보면 그렇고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원달러 환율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환율 효과까지 하면 훨씬 이제 더 높게 나오긴 하겠죠. 20% 훌쩍 넘는 것 같았는데, 올해만 놓고 보면 지금 코스피 200이 36%나 올랐습니다. 코스닥도 16% 오르고, 뭐 스파이나 QQQ는 그에 비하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아직 절반밖에 안 왔기 때문에 10년 평균으로 따지면 충분히 그 숫자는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매년 금융자산 혹은 전체 자산의 목표 수익률을 혹시 갖고 계신가요? 저는 갖고 있는데요. 저는 연 7에서 10%가 제 목표 숫자입니다. 왜 7에서 10%냐? 뭐 S&P 500만 투자해도 13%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 재산을 여기다 다 넣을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뭐 이제 부동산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자산을 합쳤을 때니까요. 7에서 10% 정도로 목표를 하는데 그 설정한 이유도 있기는 합니다. 그 얘기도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복리효과 혹시 72의 법칙 아시나요? 복리 투자를 했을 때 원금이 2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 계산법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밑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제가 10%의 수익률로 매년 10%의 수익률을 낸다고 하면 7.2년이면 제 자산이 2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7에서 10%가 제 목표 수익률이라고 했는데 7, 1%로 매년 수익을 내면 10년 뒤면 제 자산이 2배가 됩니다. 10%면 7년이면은 제 자산이 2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7에서 10%를 제 목표 수익률로 갖고 가는데요. 올해는 벌써 12% 가까이 됐으니까 추가 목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되겠죠. 이 복리 효과에 대해서는 저 말고 저보다 훨씬 더 <laughs> 훌륭하신 분이 이미 얘기를 하셨는데요. 내 삶은 복리 효과의 산물이다. 복리 효과의 본질은 눈덩이처럼 작용한다는 것이다. 아주 일찍 시작하거나 아주 오래 살아야 한다는 의미다. 워런 버핏 옹께서 얘기를 하셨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투자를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장기 목표를 설정하는 게 더더욱 중요하거든요. 이거 제가 지난번 강의 때도 했던 얘기이긴 한데 한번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버드 경영대를 졸업한 졸업생 대상에서 질문을 해봤는데요. 명확한 목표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얼마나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3%는 명확한 목표를 갖고 기록까지 해놨다고 하고, 13%는 목표가 있지만 기록은 하지 않았고 나머지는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없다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뭐 하버드 나왔으니까 사실 뭐 취직을 못 하겠나요? 그럴 걱정은 없으니까 그랬겠죠. 근데 10년 뒤에 인터뷰를 진행해 봤더니 그룹 간의 경제적 차이가 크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하버드 나왔으니까 기본적으로 연봉을 뭐 어마어마하게 받았을 거잖아요. 10년 뒤가 됐으니까 어느 정도 사회에서도 지위를 조금 위치를 잡았을 거고요. 근데 목표가 있지만 기록하지 않았던 13%, 목표는 이제 있었단 말이죠. 이 친구들은 목표가 구체적으로 없었던 친구들에 비해서는 소득이 2배 이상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 사람들도 만만치 않은 소득을 벌고 있었을 텐데 그들보다 2배 이상이었고요. 명확한 목표를 적어 놨던 친구들은 나머지보다 소득이 10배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목표를 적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거 꼭 한번 해보세요 라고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나와 내 가족의 인생 로드맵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먼저 내 이름, 배우자 이름, 아이들 이름 이렇게 써놓고요. 제가 80년생은 아닙니다만 이렇게 이제 해봤는데, 이렇게 나이 적어놓고 쭉 더해놓고 이때 내 순자산이 얼마쯤 되면 좋겠다. 매년 10%씩 나는 늘릴 거야. 뭐 이제 이런 목표들을 세우고, 아, 10억 나는 언제 만들어야지? 10억이 되면 난 파이어 선언을 할 거야. 우리 아이가 요 나이 때가 되면은 몇 살이네? 몇 학년이네? 아, 이때쯤 대학을 가는구나. 그럼 등록금 내려면 돈이 필요하겠네. 아, 취업을 하고, 결혼은 한 이때쯤 하려나? 그럼 그때까지 내가 좀 도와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네? 이제 이런 것들을 설계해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뭐 아주 간단하잖아요, 표. 중간중간에 제가 감춰놔서 약간 연도가 뛰기는 하는데 참고하시고요. 그냥 엑셀로 간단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이제 50세가 넘으면 퇴직할 준비를 해야 되니까 월 배당금을 얼마로 늘려보겠다. 이것도 10%씩 늘어나게 해야지. 이제 뭐 이렇게 구조를 짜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로드맵을 만들어 보시고요. 매년 이제 지나면은 이게 수정이 돼야 될 거잖아요. 초과 달성을 할 때는 조금 더 up 해놔야 될 거고, 안 되면은 이제 다시 전체적인 계획을 좀 수정을 해야 될 거고, 이거 1년에 한 번씩만 하시면 되거든요. 아니면 반기에 한 번 정도 점검하면서 수정을 하시던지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후에는 버킷리스트도 좀 추가하셔서 인생 2막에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것을 좀 꿈꿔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목표가 구체적이어야 그 목표를 위해 나아가게 되고요. 그 목표가 또 저에게 힘이 됩니다. 꼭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 이건 한번 꼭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숙제 다 하시면 댓글로 <laughs> 저 숙제 다 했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구독 안 하시고 보는 분들이 70% 정도 되는데요. 구독 꼭 해주시고요. 구독하셨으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먼저 하고 시청해 주시면 더 제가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